네, 안녕하세요. 저는 고용노동부 인적자원개발과 박대정 사무관입니다. K-디지털 트레이닝 담당을 하고 있고요. 관련해서 이제 설명에 앞서서 K-디지털 트레이닝 이제 22년 그리고 그 이후까지 정책 방향에 대해서 이제 간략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제 다들 잘 아시다시피 그리고 앞서 국장님께서 말씀을 해주셨다시피 K-디지털 트레이닝은 저희 한국판 뉴딜 정책의 일환으로 그 디지털 실무 인재 양성을 이제 2025년까지 18만 명 양성하겠다는 목표로 20년 7월에 시작이 되었고요. 저희는 이제 첫 공모를 20년 7월에 해서 20년 9월에 최초로 이제 선정 결과를 발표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올해 본격적으로 시작이 되었는데 먼저 이제 올해 예산은 저희가 1,390억 그리고 17,000명을 양성한다는 목표로 시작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하는 와중에 이제 올해 뭐 그 전부터 계속 또 중요성은 계속 인식이 되어 왔지만 소프트웨어 인재 양성의 좀 시급성 같은 것들이 좀 강조가 됨에 따라서 저희가 여기 민관협력 기반의 소프트웨어 인재 양성 대책이란 거를 올해 6월에 관계부처 합동으로 이제 발표를 한 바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때 저희가 기존 K-디지털 트레이닝에 더해서 벤처 스타트업 아카데미, 지역 주도형 아카데미, 디지털 선도기업 아카데미라는 그 K-디지털 트레이닝 내에 이제 세 가지 새로운 유형을 만들어서 지금 하반기에 이제 각자 한 차례씩 공모를 했고, 그리고 22년 상반기 저희 지금 진행 중인 22년 상반기 통합 공모에 요 네 가지 기존 K-디지털 트레이닝과 밑에 있는 이제 세 가지 유형을 합해서 동시에 이제 공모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대책을 이제 전후해서 저희 올해 이제 추경이 두 차례 있었는데 그때 이제 K-디지털 트레이닝 사업의 이제 중요성 같은 것들이 이제 인정이 돼서 두 차례 추경을 다 K-디지털 트레이닝 사업 내에 이제 받게 되었고요. 그래서 1,390억 17,000명 양성 목표로 올해 이제 시작이 됐는데 현재 연말 기준으로 2,225억에 24,015명을 양성한 목표로 좀 늘어난 상태로 지금 올해 한 해를 좀 꾸려왔다는 점을 좀 알려드리고, 내년도 예산, 정부 예산안이 통과가 됐는데 2022년 K-디지털 트레이닝에 이제 편성된 예산이 지금 3,248억으로 확정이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추경을 포함한 금액보다 1,000억이 또 증가를 했고, 그리고 목표 인원도 24,015명에서 28,000명 이상으로 이제 증가가 돼서 올해보다 더 많은 그 훈련 과정을 또 확보해야 되고, 앞서 국장님께서 인사 말씀에 말씀하셨듯이 현재 저희가 105개 기관과 231개 훈련 과정을 지금 선정을 해서 확보를 하고 있는데 이게 연간 훈련 가능 인원이 2만 명이 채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상반기 공모를 하고 또 하반기에도 또 공모를 할 예정인데 이런 식으로 22년에 이제 28,000명이지만 23, 24, 25년 다 이제 점점점 늘어나는 식으로 양성 계획이 되어 있고 그 양성 계획에 맞춰서 예산도 편성될 예정이라는 점, 그래서 사업이 계속 확장되고 국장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중요성이나 이런 것들을 굉장히 이제 저희가 보고 중요하다고 이제 이 정책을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계속 추진될 것이라는 점을 좀 안내드리고, 그렇기 때문에 오늘 참여하신 이제 훈련 기관들에 이제 많은 참여, 그리고 양질의 훈련 과정을 많이 발굴해서 설계해 주시고 또 이제 참여해 주셨으면 하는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저희가 이제 훈련 유형별 주요 내용 이 뒤에도 자세히 또 설명을 드리겠지만 간략하게 그러면 이제 기존 K 디지털 트레이닝과 새롭게 추가된 이제 세 가지 유형이 뭐고 이제 그 목적이 뭔지에 대해서 좀 간략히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첫 번째로 이제 기존 K 디지털 트레이닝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이제 계속 기존 K 디지털 트레이닝 이렇게 부르는 게 조금 어색하다 보니까 디지털 신기술 아카데미라고 좀 이름을 붙였고요. 앞으로 좀 이런 식으로 활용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기존 K 디지털 트레이닝 같은 경우는 이제 오늘 참석하신 분들께서 잘 아시듯이 저희가 1년 동안 꾸려왔던 그 사업 그대로인데요. 가장 큰 특징이 이제 참여 기업의 수요를 기반으로, 그러니까 NCS 기반의 뭐 국기 훈련과는 다르게 기업이 어떤 직무 역량을 가진 인재를 원하는지를 기반으로 참여 기업과 이제 훈련 기관 간 그걸 직무 역량을 조사를 해서 협약을 체결한 후에 함께 설계한 디지털 신기술 분야 훈련 과정입니다. 그래서 이제 선결 조건이 여기 써 있듯이 참여 기업과 훈련 기관 간 협약을 체결하는 게 이제 첫 번째 조건이고, 그리고 이제 350시간 이상 뭐 편성을 해야 되는데 그 전체 훈련 과정의 30% 이상이 실제 현장에서 쓰이는 프로젝트 과제로 편성이 된 과정을 저희가 이제 선정을 했었고요. 이게 이제 기존 K 디지털 트레이닝입니다. 근데 이제 다른 이제 세 가지 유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텐데, 첫 번째 벤처 스타트업 아카데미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이제 이 사업을 운영하면서 다양한 이제 기업들과의 면담을 또 진행을 했는데, 그 중소벤처 기업들 중심으로 조금 이제 인재를 키워놓으면 이제 좀 데려가고 대기업으로 이직을 하고 뭐 다른 기업으로 이직하고 이런 경우가 많아서 좀 이제 언제나 상시 인력난에 시달린다라는 이제 중소기업 그 관계자 담당자분들의 이제 의견이 많았어요. 그래서 이제 협단체랑 좀 협업을 해서, 왜냐하면 이제 중소기업 같은 경우는 좀 기업 규모가 작다 보니까 이런 훈련기관과 협약을 체결해서 뭐 이제 직무 역량을 뭐 발굴하고 훈련 과정을 설계하고 이런 여력도 좀 어려운 그런 기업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기업들을 대신해서 그리고 대표해서 협단체가 이제 앞선 디지털 신기술 아카데미의 참여 기업의 역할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요건 이제 디지털 신기술 아카데미와 달리 참여 기업이 아니라 협단체가 훈련 기관과 이제 협약을 체결한 후 그 설계된 디지털 신기술 분야 훈련 과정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고요. 특징은 아무래도 이제 그런 좀 어려운 중소벤처기업 영세한 그런 기업들의 좀 인력을 좀 보내는 것이 좀 목적이다 보니까 이거는 기존 디지털 신기술 아카데미와는 다르게 채용 연계형으로, 그러니까 훈련생의 50% 이상은 그 협단체 회원사로 이제 채용하는 것을 이제 협약을 체결한 상태로 시작되는 과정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올해 여름에 처음 이제 공모를 해서 현재 이제 벤처 기업협회, 한국 소프트웨어 산업협회, 코리아 스타트업 포럼 등 한 6개 협회가 다양한 훈련기관들과 협약을 체결해서 들어왔고요. 지금 현재 약 연간 1,600명 정도 규모를 양성할 수 있는 과정을 선정해서 이제 하반기부터 지금 하나 둘씩 개설이 돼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이제 세 번째 유형인 지역주도형 아카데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게 탄생한 이유는 이제 K 디지털 트레이닝 과정 자체가 아무래도 디지털 신기술 분야 훈련 과정이다 보니까 그 기업들이 보통 이제 수도권 중에 서울 또 중에 강남에 많이 이제 밀집해 있고 기업들이 거기 있다 보니까 당연히 이제 훈련 기관들도 그 주변에 많이 있는 양상을 띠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현재 231개 과정 중에 약 한 75%가 수도권이나 서울에 이제 집중이 되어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지역에 있는 청년들이 충분한 이제 훈련 기회를 얻지 못한다라는 좀 여러 가지 이제 외부의 지적들이 있고, 또 저희도 이제 지역에도 이런 양질의 훈련 과정을 공급할 필요성이나 이제 책임이 정부에 있다고 생각을 해서 만든 이제 훈련 유형이다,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기존 디지털 신기술 아카데미랑 비교를 해서 말씀을 드리면, 참여 기업과 훈련 기관 간 둘이 이제 양자 협약이 이제 디지털 신기술 아카데미였다면 지역별 인적자원개발위원회라는 새로운 주체가 추가돼서 3자 협약을 체결해서 설계 운영하는 훈련 과정입니다. 그래서 지역별 인적자원개발위원회를 간략히 설명을 드리면 저희 이제 광역시 도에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전국 17개 지역별 인적자원개발위원회가 있는데요. 서울에는 이미 충분히 이제 많기 때문에 서울 지역 인자위를 제외하고 나머지 16개 지역 인자위가 이제 참여가 가능하며, 그 인자위가 지역 내 기업들이나 아니면 뭐 그 지역에 있는 산업 특징에 맞는 그런 훈련 수요를 이제 발굴하고 기업들과 또 훈련 기관을 매칭해서 함께 이제 들어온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는 거고요. 여기는 이제 그 외에 뭐 프로젝트 과제라든가 이런 것들은 기존의 디지털 신기술 아카데미와 동일합니다. 근데 다만 여기는 특징이 아무래도 목적 자체가 아까 설명드렸다시피 지역에 있는 청년들을 양성하는 데 있다 보니까 저희가 성과 평가 시에 지역 내 훈련생을 얼마나 모집했는지를 저희가 따로 본다는 특징, 그게 하나 더 추가적으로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유형인 디지털 선도기업 아카데미인데요. 이거는 이제 저희 이제 사업 목표가 기업이 원하는, 저희 기업에서 바로 기업 현장에 투입돼서 일할 수 있는 실무 인재를 양성을 하는 거다 보니까 저희가 뭐 기존 디지털 신기술 아카데미에서는 기업과 훈련기관과 협약을 체결하도록 하고 있는데, 이거 이제 훈련기관 마저 빠지고 기업이 이제 자체적으로, 디지털 선도기업이 자체적으로 이제 운영해서 설계하고 운영하는 훈련 과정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현재 저희가 이제 작년이 아니죠. 올해 이제 8월에 공모를 해서 9월에 공모를 해서 10월에 발표를 했는데 4개 기업 5개 과정을 선정을 했고요. 약 한 연간 3,000명 정도로 운영할 수 있는 훈련 과정을 확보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잘 아실 삼성의 이제 청년 소프트웨어 아카데미 사피라던가 KT의 그 에이블 스쿨, 포스코의 AI 빅데이터 아카데미, SK 하이닉스의 청년 하이포 이런 과정들이 지금 선정이 돼서 올 연말부터 순차적으로 개설될 예정입니다. 그래서 혹시 오늘 이제 설명에 이제 기업 담당자분들께서 오셨다면 이 디지털 선도기업 아카데미도 좀 많은 관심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으로 K-디지털 크레딧에 대해서 이제 간략히 소개를 드릴게요. 오늘 이제 트레이닝 설명인데 왜 크레딧이지 이렇게 좀 궁금해하실 수 있는데 일단은 저희 이번 주 월요일 날 이제 크레딧 사업이 이제 공모가 시작되어서 지금 이제 신청 접수를 받고 있고요. 이런 크레딧은 이제 K-디지털 트레이닝 같은 경우는 직업훈련 사업으로서 취업을 목적으로 하고 이제 그래서 좀 장기간 이제 직업 취업을 원하는 이제 구직자 중심으로 훈련생을 선발해서 취업을 시키는 목적인 그런 사업이라고 한다면 이 크레딧은 그 기초 역량 지원을 하는 사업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트레이닝을 하는 훈련 기관들이 크레딧을 활용해서 뭐 선수 학습을 지원한다던가 아니면 트레이닝 훈련 과정 중에 크레딧을 활용해서 뭐 자율 학습을 시킨다던가 아니면은 수료 후에라도 이제 크레딧을 활용해서 좀 복습을 시킨다던가 하는 식으로 지금 대부분 크레딧 훈련 과정 기관들이 이제 트레이닝도 참여를 하고 있는데 그런 식으로 이제 활용하는 경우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 트레이닝을 할 수 있는 역량이 있는 기관들이라면 크레딧도 한번 관심 갖고 지켜보시면은 좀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겠다 싶어서 또 이제 공모 기간이기도 하고 해서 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여기 지원 내용을 보시면 그 국민내일배움카드 지원 한도 외에 50만 원을 추가적으로 지원하는 제도인데 이렇게 50만 원을 별도로 지급받게 되면 이 50만 원은 다른 뭐 국기훈련이나 KDT 훈련에 사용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요 K 디지털 크레딧 훈련 과정에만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K 디지털 크레딧의 가장 큰 특징은 원격 훈련이라는 것과 그리고 취업률이나 이런 것들을 따로 보지 않고 진도율이나 수료율로 이제 저희가 성과평가를 한다는 점, 그거에 따라서 이제 훈련비도 지원이 된다는 점이 가장 큰 특징입니다. 근데 다만 이제 원격 훈련인데 이제 그게 일방향 훈련만으로는 사실 조금 선정되기가 어렵고요. 뭐 코드 리뷰라던가 아니면 과제에 대한 피드백이라던가 어떤 약간의 이제 쌍방향적인 요소가 좀 포함된 그런 원격 과정들이 이제 선정되기가 용이하다라는 점을 안내를 드리고, 요게 지금 현재 다시 말씀드리지만 공모 중이고 또 설명회도 지금 현재 신청 접수를 받고 있으니까 관심 있는 기관들의 좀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K-디지털 아카데미 간략하게 소개드리고 내려가도록 할 텐데, 저희 이제 직업훈련 포탈, 그러니까 HRD넷 상에 얼마 전에 그 K-디지털 아카데미라는 페이지를 개설을 했습니다. 그간 저희가 이제 K-디지털 트레이닝 운영 TF 등을 운영하면서 다양한 훈련기관들에서 HRD넷을 통한 홍보가 좀 더 강화됐으면 좋겠다, 이런 좀 의견을 많이 받았고, 그걸 좀 수렴해서 HRD넷 내에 K-디지털 아카데미라는 페이지를 또 개설했고, 그 안에 들어가 보시면 이렇게 지금 보시는 것처럼 K-디지털 트레이닝이나 크레딧 플랫폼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좀 안내된 홈페이지이기 때문에 요거를 좀 다양하게 활용하실 수 있으리라 생각이 되고, 훈련생들도 좀 더 보다 좀 쉽게 훈련 과정을 찾고 <clears throat> 정보를 얻을 수 있으리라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한번 관심 있으신 분들 한번 들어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마지막으로 정책 방향을 정리드리면, 어쨌든 이렇게 새로운 유형들이 생겨났고 그런 걸 동시에 지금 공모를 할 것이고, 그걸 이제 이번 상반기뿐만 아니라 저희가 아마 5월쯤에 하반기 공모도 다시 할 예정이고, 올해 예산 그리고 내년 예산이 늘어났듯이 사업이 이제 계속 증가할 것이고, 저희가 이제 양성해야 될 목표 인원도 점점 증가할 것이기 때문에 여러 훈련기관 여러분들께서 관심을 갖고 많은 참여와 신청을 부탁드린다는 말씀으로 그 정책 방향 설명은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제 다음 질의응답 시간에 다시 등장해서 궁금한 것들 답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